듀얼에서 지면 나랑 사귀는 거다라고요? <laughs> 대체 어떤 duelist였길래. 생각해보니까 이 학생은 어떤 학생이지? 시, 시, 테이어 일삼이? 아, 잠깐만, 정크 시크론, 야. 아니, 시작부터 이거 permission 걸고 할 거야? 얘들아, 잠깐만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잠깐만, 야, 야. 이러면 내가 뭔 일이라는 거 뻔히 알면서 열어는 못 보자. <laughs>
안녕하세요.
미치겠네, 이거. 여러분, 이거, 여러분, 이거 보나마나 하거든요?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, 얘들아. 그냥 이 학생 하는 거 한번 전개하는 거 감상만 해봅시다, 우리.
Two hours later.
알아야 될 것도 되게 많고, 하드도 많고, 그래가지고, 적다. <laughs> 전개 다 끝났어? 자, 게임 이제 시작해볼게요. 이제 첫 번째 판 한번 해봅시다, 얘들아. 이제 저런 거 하면은 기억에서 잊어버릴 거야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우경이 칭찬을 무슨 수로 잡냐, 저거? <laughs> 크흠. 여러분, 시작부터 또 살짝 멘탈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, 니들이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 저는 언제든지 새로운 덱은 환영입니다. <laughs> 나도 전개라는 걸 해보자고. 그 다음에 이거를 소환을 하고 너를 버리고 이렇게 하면 다 된 건가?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장착을 해주면 효과 발동해서 전사적 몬스터 두 장. 하나, 둘, 얘 둘로 하면 되구나. 어야? 뭐야, 이렇게 돼버리네? 음, 모르겠다. 얘는 안 되겠다. 그냥 이대로 갈까? 아니다. 이거 따위 소환하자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보내고, 나오라.
Surprise, motherfucker.
이렇게 나오면은, 효과 발동해서 다시 하나 뽑을 수 있죠? 아까 내가 이거 버렸거든. 이거 한 번에 게임이 안 끝나네, 아쉽게도. 자, 공격하자. 동태학생 미안해. <laughs> 아이, 아들이야, 너무 미안해. 하필 앞에 두 사람이 나 로망덱 하고 있는데 너무 두들겨 패가지고. <laughs> 에이, 좋아, 넘어갈게. <laughs> 아이씨, 미안하네. <laughs> 안젤리카로 때려줄게. 너무 상처받지 마. <laughs> 바이바이. 동타생 미안해. <laughs> Sacrifice, 그거는 조금 선 넘지. 내가 그걸 아주 잘 알고 있지. <laughs> 뭐야, 턴 넘겼어? 되게 불길하다, 그쵸? 이러면 그냥 공격할게. 아, 날개, 아, 이 링크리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잖아. 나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카드. 일단은, 그냥 공격을 하자. 바이바이. 뭐지? 뭐 있나 본데? 여기 때리고.
안녕하세요.
나타나시고. 내가 이길 수 있나 본데 이거? 상대 카드가 별로 없긴 한데 요즘 제 드래곤 덱 승률이 조금 안 좋긴 하거든요? 푸눈의 백룡 더하기 푸눈의 백룡. 아니야, 아직 소환하지 말자. 이러면 소환해야겠다. 아니다, 이거 무효신네. 야, 개꿀! 야, 이거 개꿀! 이펙트 킬러! <laughs> 킬러 효과 날라감. 야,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. 야, 덕분에 써본다, 이 효과. 고마워요. 야, 미안해, 우리 알균 학생 오늘 처음 하는데. <laughs> 야, 화려하다. 야, 나 플레이 비녀 이렇게 쏘는 거 처음 봐. 셌다. 우리 학생, 수고 많았어. 우리 학생은 뭐, 지지 쳤으니까 뭐. 그죠, 그죠? 우는 거 아니죠? 우는 거 아니죠? <laughs> 우리 학생 우는 거 아니지? <laughs> 크흠, 오랜만에 한번 보여줘봤는데, 크흠. <laughs>